도저히 못 버티겠을 때 이 말씀을 꺼내세요. 여러분, 인생이 나를 공격하는 것 같아서 도저히 버틸 힘이 없을 때가 있죠? 내 몸 하나 지키기도 벅찬데 사방에서 화살이 날아오는 것만 같은 이천이십육 년의 현실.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단 한 문장이 있습니다. 시편 백십오 편 십일 절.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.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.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. 지금 당신의 바로 앞에서 모든 공격을 막아주시는 방패가 되어주십니다. 내가 강해서 버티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시기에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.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 의지하며 도우심을 받고 방패가 되어주셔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그 든든한 보호하심 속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. 이 말씀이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말씀 브릿지와 함께 해주세요.